샬롬, 유아부 부장 삼희숙입니다. 저희 부서는 칠월 구일에서 십일까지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였는데 유아 서른여덟 명, 부모님 서른여섯 명, 교사 보조쌤 열여섯 명, 모두 구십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면서 모두에게 큰 감동을 주었던 활동들은 꿈등 만들기, 야광나비 활동, 물놀이, 또 야광 물감으로 꿈 표현하기 등 주제와 관련된 많은 활동을 하였습니다. 활동 속에서 친구들과 부모님, 교사들이 모두 기쁨으로 충만한 여름 성경학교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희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시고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과 사랑하는 유아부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굳게 서요. 유아부 화이팅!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보는 대로 살지 않고 느낀 대로 살지 않는
안녕하세요. 유치부 부장 황선주 집사입니다. 저희 유치부는 칠월 십육일부터 십칠일 이틀간의 목양교회 샬롬홀, 비전홀, 일회홀에서 태초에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여름 성경학교를 하였습니다. 학생 칠십오 명, 교사 이십 명, 식당 봉사 칠여전도의 집사님 십여 분과 함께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예배와 소그룹, 대그룹 활동, 센터 학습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행복하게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했던 이천십육 년 여름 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곳에 계신 주님 모든 것 이루어 주시네. 모든 것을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안녕하세요. 유년부 부장 은주환 집사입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칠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날 교회에서 일박 이일로 유년부, 초등부 연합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린 여름 캠프 행사였었고요. 아이들이 백사십오 명, 교사가 사십삼 명, 모두 백팔십팔 명이 올려드린 블록버스터다운 여름 성경학교였었죠. 어, 대작이었던 만큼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그만큼 더 컸었고요. 또한 코너 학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었다면은 물놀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했고, 또한 캠프파이어 시간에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느끼는 시간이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었죠. 아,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느끼면서 유년부, 초등부 화이팅!
보는 대로 살지 않고 느낀 대로 살지 않는 내 깊은 곳에 계신 주님, 모든 것 이루어 주시네.
안녕하세요. 소년부 부장 임명희 권사입니다. 저희 소년부는 팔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강원도 평창에 있는 한화리조트에서 열리는 캠프 코리아에 다녀왔습니다. 학생 사십 명, 교사 열 명이 캠프 코리아에서 나는 예배가 좋아요 라는 주제 아래 진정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됐습니다. 뜨거운 찬양과 통성기도, 진리의 말씀을 듣고 신나는 물놀이도 하며 이박 삼일을 은혜롭게 신나게 보내고 왔습니다. 저희 소년부를 위해 그동안 기도해 주시고 물질로 섬겨주신 목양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응원 바랍니다. 소년부 화이팅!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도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안녕하십니까. 중등부 부장 최재현 집사입니다. 우리 중등부는 칠월 이십팔일에서 삼십일까지 이박 삼일간 철원 편백나무 수련원에서 Man of Vision이란 주제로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참가 인원은 학생 사십칠 명, 교사 이십 명, 그리고 십여 명의 봉사, 봉사자분들이 참가하였습니다. 비전 특강과 다양한 프로그램, 그리고 저녁 집회를 통하여 비전의 사람으로 변화되길 기도하고 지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파송 예배와 비전 선언문 작성을 통하여 변화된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갈 우리 중등부 아이들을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와 봉사와 물질로 섬겨주신 목양교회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헤이팅 중등부 화이팅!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안녕하십니까. 고등부 부장 조성철 장로입니다. 저희 고등부는 칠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남양주에 있는 목양교회 비전센터로 여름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학생 사십육 명, 교사 스물세 명, 식당 봉사 집사님들 열 분과 함께 이박 삼 일간 함께하였습니다. 친교의 시간과 이 일간의 저녁 집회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었고 이전보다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귀한 나눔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기도와 물질로 섬겨주신 목양교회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게. Nothing is impossible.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게.
Nothing is impossible. I believe, I believe.
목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년부장 이기수 집사입니다. 저희 청년부는 팔월 사일부터 팔월 육일 이박 삼일 동안 가평에 있는 덕평감리교회에서 여름 청년 수련회를 하였습니다. 청년 칠십칠 명 참석, 그리고 박강식 집사님과 어, 그리고 집사님들 여덟 분이 저 청년들 식사를 섬겨주셨습니다. 어, 예배실, 숙소, 식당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서 폭염 속에서도 저희들이 편안하게 수련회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목양가족 여러분들의 기도와 그리고 물질적으로 많이 도와주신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 청년들은 늘 우리 교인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라올 우리 중등부, 고등부, 어, 우리 학생들, 우리 청년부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성장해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I believe, I believe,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키즈 부장 조효성 권사입니다.
어와나 임영숙입니다.
전 교육부서가 이렇게 땀을 흘리며 어, 열심히 힘을 합쳐서 예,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달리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들이 보람과 감동을 주는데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여기에 동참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참 아니시겠습니까?
목양교회 교회학교 이천십칠 교사 모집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목양교회 교회학교 이렇게 시작입니다.
것을 할 수 있네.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